여기가 광어.
광어.
여기가 가오리.
가오리.
그다음에 여기가 날갱이.
달갱이.
예.
달고기라는 게 있어. 달고기.
아니, 날갱이.
아, 날갱이.
오늘 안 잡혔고.
예.
원래 딸고기가 맛있는데 철이거든요.
엄청 맛있지. 응.
지금 오늘 안 잡혔고.
아.
날갱이, 돌돔, 광어, 가오리.
응. 돌돔. 100% 자연산.
1000%다.
1000%네, 1000%. 1001% 어디 있겠습니까, 그죠?
그렇지.
1000% 자연산인데. 맛있게 먹어보자. 합시다.
마이.
짠.
오케이.
이 동안으로 보이는 사람끼리 한잔 합시다. 예.
빠지고 동안끼리.
예, 짠.
자, 동안끼리 짠.
예. 이렇게 좋은 거 먹으면 다 동안이 될 수밖에 없다.
네. 이런 걸 찌까딱하라. 이게 어쩔 수 없다. 오늘만이 이렇게.